안녕하세요. 조성옥부동산TV 조성옥입니다. 오늘은 어, 영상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어, 오른쪽에 높은 산이 있고요. 왼쪽으로 높은 산입니다. 자체가 계곡인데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그 아름다운 마을에 정말 귀한 어, 토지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매물을 요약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예, 넓은 계곡을 접한 그런 전원주택 부지를, 어, 부지가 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하대리에 위치해 있고요. 면적은 천오백십구 평방미터, 사백오십구 점 오 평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어, 전이, 전입도 되어 있습니다. 토목공사가 완료, 완료된 그런 나대지가 되겠습니다. 전원주택을 지으시면 아주 좋고요. 또한 농막을 설치하시고 농지원부를 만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주변은 울창한 그런, 어, 소나무 숲으로, 어, 둘러싸여져 있고요. 어, 피톤치, 피톤치드가 풍부한 그런 곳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을, 어, 도로 접한 평지이고요. 넓고 깨끗한 계곡물이 철철철 흐르고 있습니다. 에, 옆 토지는요, 어, 축소된 독도를 축소시켜서 건축물을 지으시고, 어, 갤러리로 활용하시고 계십니다. 어, 토목공사가 완료되어서 건축 및 농막, 어, 농지원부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되어서 그러면, 예, 오늘 매물이 속해 있는 마을의 모습을 드론을 띄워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스러운 그런 전원주택들이, 예, 들어서 있고요. 잘 정돈된, 예, 정원의, 예, 조경 모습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로는 높은 산이, 예, 위치해 있고요. 계곡이 흐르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본 토지의, 예, 위치의 모습입니다. 지금 위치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어, 물건의 예, 주도로입니다. 마을 주도로. 그리고 어, 오늘의 매물은 이렇게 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측에는 에, 펜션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어, 좌측은 에, 독도를 에, 축소해서 어, 건축물로 어, 건축을 하시고 미술관으로 어, 개인 갤러리로 이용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또 이 계곡은 어, 정말 어, 아주 명품 계곡입니다. 아, 이제 뒤로 어, 계곡을 촬영을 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독도를 축소해서 어, 지어놓은 미술관입니다. 개인 갤러리죠. 네. 그리고 마을 주도로를 이렇게 지나서 이제 본 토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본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진입로를 콘크리트 포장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평안하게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 토지를 통해서 이제 명품 계곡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의 경계를 이렇게 지나서 이제 계곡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계곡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석으로 어, 토목공사를 마무리하시고 또 이렇게 자연석으로 계곡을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지금 풀이 좀 자라서 어, 지나가기가 좀 그런데 어, 풀을 잘 정리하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물소리 들리시죠? 물소리 한번 감상해 보세요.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해. 정말 깨끗하고 시원함 그 자체입니다. 자, 이제 시원한 물소리는 어, 뒤로 하고 이제 드론을 높이 띄워서 본 토지가 속해 있는 이 마을이 예, 청정지역일 수밖에 없는 그런 주변 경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을 천천히 예, 선회시키면서 멀리까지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전화를 주시면 성심껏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물건은 영상은 참조하시고 직접 현장에 오셔서 살펴보시고 결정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